안녕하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의 김종주원장의 5분 칼럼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재밌는 주제입니다. 축사 이야기입니다. 축사, 축사, 축귀, 귀신 쫓아내는 거지요. 주제를요, 무당과 점쟁이와 축사 이야기입니다. 무당과 점쟁이와 축사 이야기. 예, 저는요, 어린 시절 대한예수교 장로의 고신처 고려파에서 신앙의 잔뼈가 자랐습니다. 대학 다닐 때는요, 한국대학생 선교회 CCC에서 훈련을 잘 받았고요. 사업을 하면서는 내비게이터 선교사님 만나서요, 13년 동안 제자훈련을 잘 받았습니다. 참 저를 이렇게 되기까지 훈련시켜주신 모든 신앙의 선배들에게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영의 세계에 대해서, 축사에 대해서 제대로 가르쳐 주시는 분은 많지 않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악한 영에 대해서, 더럽고 악한 귀신에 대해서, 사단과 마귀와 그 졸개들인 악하고 더러운 귀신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까? 양촌 힐링센터에서는요, 치유하다 보면요, 영이 드러납니다. 영이 드러납니다. 발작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또 그 사람 통해서 말하기도 하고요, 또 상담자를 옆에 있는 사람을 해코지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악한 영들은요, 더럽고 악한 귀신들은요, 본질적으로 속이는 자들입니다. 거짓말쟁이들입니다. 거짓의 아비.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킨다고 해요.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 악한 영의 세계를 잘 모르기 때문에요, 이 도둑놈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손해를 많이 보고 지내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빼앗겼습니다. 많이 빼앗겼습니다. 예, 무슨 뭐 귀신의 세계가 이렇다 뭐 이렇게 이론적으로 신학적으로 이야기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아주 실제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서울의 집장촌 사창가의 부근에서요, 점쟁이 하던 사람이요, 예, 점쟁이 그 직업을 버리고요, 집사가 되신 분이 오셨어요. 참 용한 점쟁이 있다고 소문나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왔답니다. 예, 딱 손님이 들어오면요, 분별이 딱 된답니다.
교회 나간 신자는요, 딱 십자가 보인대요. 그래서 점괘가 안 나옵니다. 가세요. 교회 가세요. 그래. 예. 근데 점괘가 나오는 신자들이 들어온대요. 그는 한마디로 가짜겠지요. 나이롱 신자겠지요. 교회만 다니는 가짜 신자래요. 그걸 점쟁이들이 더 잘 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점쟁이는 어떻게 점을 잘 쳤나 하면요, 사람이 딱 들어오면 한 칸씩, 한 카트씩 이 슬라이드 보여주듯이 이렇게 보여준대요. 그거 보고 설명하면 너무너무 용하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답니다. 그 용한 점쟁이나 무당들은요, 돈은 잘 벌지만은 집안이 많은 걸 압니다. 그래서요, 이 집사님은요, 이거 다 치우고 그러고 난 후에, 예, 교회 나가서 집사가 됐습니다. 한 번은요, 예쁜 여자가 들어오더래요. 딱 들어오지 말자, 아, 이년아! 처음 온 손님한테, 이 이년아, 너는 5명을 죽이고 또 하나 더 죽일라 그러지? 혼쭐 냈대. 큰 소리 했대. 그러니까 이 여자는요, 신발도 신지 않고 도망가 버리더래요. 이 여자는요, 창녀촌에서 창녀를 직업으로 하고 있는 여자였습니다. 수많은 남자들과 성관계하고요, 임신을 해서 5명의 태아를 낙태시켰으니까 5명의 생명을 죽인 거지요. 지금도 또 한 명이 뱃속에 있는 거예요. 그걸 이 점쟁이가 귀신같이 알아맞추고요, 말하니까 도망가 버렸죠. 예. 시청자 여러분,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체험해 보셨습니까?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의 십자가 피, 십자가 흘리신 피 보혈을 몸으로 직접 체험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보혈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은요, 시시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쫓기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병으로 골골거리면요, 죽을 수가 없습니다. 보혈의 능력은요, 우리 인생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꼭 한번 양촌 힐링센터에 오셔서 보혈의 능력을 내 생명 하나 구하시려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흘리신 보혈, 그 보혈은 지금도 뚝뚝 십자가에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 보혈을 내가 직접 마시고요, 보혈을 처마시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서울 어린이 대공원 부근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장집사님이 60살 때 왔습니다. 60살 때요. 23, 4년 전에 왔는데요. 몇 개월 전에 전화 왔습니다. 장로님 그때 너무 치유 잘 받고 축사 잘 받아서 생활 잘하는데요. 지금 나이가 많아서 차를 탈 수 없어서 힐링센터 못 갑니다. 기도해 주세요. 그래 전화 왔었습니다. 60대 아마 중반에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축사할 때요, 딱 그 장집사 머리 치유 다 하고 나서 축사하거든요. 회개할 거 회개 다 하고 용서할 사람 다 용서하고 축사하는데 딱 분리시키니까요. 장집사 속에서 있는 영을 두목을 딱 잡으니까요. 죽음의 영이에요. 죽음의 영. 예수 피 나가 하니까 안 나가! 나갈 데 없어! 아, 이거 똑똑한 놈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 10명이 모여서요. 십자가 피 하니까요. 피도 안 무서워 그래요. 그건 거짓말이거든요. 그래서 안 나갈 때 나갈 데가 없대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보혈 능력이 도다 옛날 찬송 202장 있잖아요. 예수 피 예수 보혈 예수 보혈 능력이 도다 막 같이 부르니까요. 그 피 찬송 부르지 마, 피 찬송 부르지 마. 나 그렇게 악한 짓 안 했어. 그래서 그걸 녹음을 딱 해놨습니다. 아마 찾으면 있을 거예요. 예. 그러면서요, 죽음이 나한테 대적하는 거예요. 김장로, 너는 사업이나 잘하지 왜 이런 걸 배워가지고 우리를 괴롭혀? 내가 그 장집사한테 내가 사업하다가 이거 했다 말도 가르쳐 주지도 않았고요. 아무한테도 말 안 했거든요. 귀신은 귀신같이 알잖아요. 사업을 하다가 제가 사업을 그만두고 이 사역을 했기 때문에 어디서 배워가지고 우리를 괴롭히냐 이거죠. 무엇을 배웠다는 뜻입니까? 십자가 피, 보혈의 능력을 어디서 배웠냐 이거죠. 그 배워가지고 우리를 왜 괴롭히냐 이거죠. 그 두목이 하는 말이요. 우리 두목이 인연을 놓쳐버리는 바람에 우리가 쫓겨나게 됐다. 이 두목은 뭡니까? 그 지역을 담당하고 있는 두목입니다. 이 장집사 속에 들어있는 두목 말고요. 어린이 대공원 부근에 살고 있는 그 두목, 지역에 따라서 두목이 있거든요. 그 동네에 두목이 있고요. 면단에 두목이 있고요. 시단에 두목이 있고요. 예. 어린이 대공원 부근에 두목이요. 인연을 놓쳤대요. 장집사를 놓쳤대요. 왜 놓쳤냐 물으니까요. 잔치집에 간다고 졸개를 데리고 거기 간다고 우리 놓쳤대. 인연을 놓쳤대요. 장집사를 놓쳤대요.
억울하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이 영의 세계를 알고요. 악한 영에게 시달리는 우리 성도들을요, 우리 목사님들이요, 악한 영을 자유자재로 예수님의 이름과 보혈의 능력으로 축사 축귀한다면요, 많은 성도들이 자유함을 얻고 멋있고 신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양촌 힐링센터에는요, 두 주마다 한 번씩 꼭 사역합니다. 설명절 때도, 추설명절 때도 사역합니다. 두 주마다 한 번씩 사역하니까요, 전화 연락하시고요. 월요일날 2시부터 시작해서 수요일날 1시 반 되면 마치고 집에 돌아갑니다. 오셔서요, 내 속에 있는 더러운 자 다 내보내고요, 보혈의 능력을 내 몸으로 체험하고요, 보혈의 능력으로 남은 생에는 멋있고 신나게 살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예, 연락처는 041-742-8276입니다. 041-742-8276으로 연락하시면요, 예, 우리 가정 작은 천국하고요, 제가 강의한 90분짜리 CD 한 장을 보내드립니다. 물론 우리 이 유튜브 방송을 들으셔서 오셔도 되고요. 꼭 한번 오셔서 치유받으시고 속에 있는 영들 다 내보내시고 악한 귀신을 다 내보내시고요. 그리고 보혈의 능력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